안녕하세요. 제주도 오광소장입니다. 오늘은 애월 해안도로 스타벅스 뒤편에 입지한 메이몬드 애월 분양권 소개드리겠습니다. 총 19세대의 리조트형 빌라로 애월 해안도로를 따라 드라이브를 즐기시다 보면 어느새 본 매물 초입에 도착하는데요. 호텔식 인테리어로 한라산과 바다 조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매물이고요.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애월에 세컨하우스로 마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임대 수익을 원하신다면 위탁회사와 연계해 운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구조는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벽은 벤자민 무어 친환경 코팅 도장으로, 바닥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5성급 호텔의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넓어 보이고요. 남향으로 개방감 있는 넓은 거실창이 있어 밝고 뽀송하고, 서향으로 테라스로 나가는 창호가 있어 애월의 바다와 노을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거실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대면형 주방으로 한샘 최고급 라인인 키친바흐 주방 가구를 선택해 주부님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주방에서 바로 나가면 테라스가 있어 애월 바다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바닥재를 살펴보면 공용 공간인 거실, 주방, 복도와는 다르게 따뜻한 느낌의 헤링본 마루가 시공되었고요. 남향으로 난 창과 넉넉한 붙박이장, 호텔식 욕실까지 있는 안방입니다.
본 매물의 창호는 LG 지인 3중유리 창호를 채택해 제주의 강한 바람과 변덕스러운 기후를 견딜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열과 창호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겨울철 난방비를 많이 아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 부스가 설치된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는 바다뷰가 나오는 두 번째 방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집의 세 번째 방입니다. 방 3개 모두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블랙의 심플하면서 고급진 중문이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현관의 팬트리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애월 해안도로에 있는 메이몬드 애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